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연수만 자랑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대째 뭐 직분만 자랑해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둥치에서 잘려 떨어진 채 바싹 말라가는 세월, 그 세월이 20년이다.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. 그거 20년, 마른 세월을 20년 자랑하면 뭐가 있습니까? 오늘 성경도 얘기하잖아요. 바싹 말랐으니까 어떻게 해요? 확 불태워진다고. 태워버려진다고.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, 열매 없는 여러분의 삶이 정말로 싫어요? 이제는 정말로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세요? 말씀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다시 말씀드려요. 이 말은 내가 성경을 알고 있다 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들은 설교가 내가 몇 편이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성경을 펼치면 이거는 무슨 스토리고, 아 이거는 뭐 어둠의 얘기고 대충 다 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. 오늘 일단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야 돼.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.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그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지고 말씀이 나의 가치관이 되어지고 이거 그렇게 살아내는 거예요.